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9절로 11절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예수 부활을 전파했다는 이유로 유대인들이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수차 고발해 사도행전 23장 26절로 29절 예루살렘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 군대 천부장 클라우디오 루시아와 사도행전 25장 24절로 25절 유대 총독 베스도에게 사도행전 26장 30절로 31절 유대왕 아그립바에게도 무죄 판결받았기에 석방될 수 있었으나 사도행전 25장 25절 로마의 시민권자 바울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했습니다. 상소한 이유는 사도행전 23장 11절 죽을 지경에서 하나님의 보호로 살아난 그날 밤에 주께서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나의 부활을 증언하여야 하리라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며, 사도행전 27장부터 28장 14절까지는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 재판을 받기 위해 죄수 276명과 함께 백부장 율리오의 인솔 아래 배 타고 로마로 항해하는 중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신 걸 볼 수 있어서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신 증거는 무엇일까요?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9절로 11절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요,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신 증거는 첫째, 앞에 닥칠 일을 예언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276명의 생명을 위태로운 환경에서 구원하시려고 바울을 통해서 이번 항해가 짐, 곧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는 예언을 주셨으면 인솔자 백부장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있었어야지 괜찮을 거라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어 20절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요망이 없었어요. 하나님 말씀 우선주의 신앙인 돼요. 22절로 25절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신 증거는 둘째, 환난 중에도 말씀으로 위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요망이 없는 276명이 환난 중에 있음을 아시고 바울을 통해서 위로 말씀 주시기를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는 말씀을 듣고 바울은 그들에게 여러분이요, 안심하라고 환난 중에 위로했어요. 30절로 37절 말씀이 길으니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신 증거는 셋째, 모두가 구원받는 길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밤에 풍랑으로 배가 표류하여 구원이 절실했었을 때 구원받는 길은 31절로 37절 모든 사람들이 배에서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한 그대로 해서 머리카락 하나도 잃은 게 없었습니다. 결론입니다. 로마의 황제 가이사에게 재판받으러 가던 276명 전원이 몰사할 뻔했는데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셔서 죄수 276명 전원이 안전하게 로마에 도착 구원받았습니다.